두 개 같이 내리니까 말씀이 없으시네요. <laughs> 초급자 아니신가요, 혹시? <laughs> 얘는 향미가 선명하고 개성이 강하고 얘는 좀 마일드한데 부드럽고 이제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 듭니다. 저도 강도는 약한데 얘도 스무스하고 가벼운 버터 같은 느낌도 들어서.
Smooth like butter.
네. <laughs>
안녕하세요, 커디터입니다. 오늘은 오랜만에 커피가 알고 싶다 브루잉 편으로 돌아왔습니다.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카페쇼 이후에 거의 처음 뵙는 것 같은데 많이 피곤해 보이십니다.
네.
좀 잘 지내셨나요?
네. 네. 수업 많아가지고 수업하다가 왔습니다. <laughs>
오늘 저희 이제 커알 브루잉 편인데 오늘 어떤 걸로 진행이 될까요?
이제 저번에는 저희가 양대리님과 함께 초급자 영상을 찍었었는데 이제 오늘은 좀 더 세부적인 내용을 추가해서 브루잉 중급 내용을 다뤄볼까 합니다. 부장님 중급자신가요? 고급자신가요?
고급자라고는 절대 못할 것 같고요. 그래도 양대리랑 비교하면 중급자로 <laughs> 얘기하는 게, 예, 이제 비교군에 따라 다를 수 있습니다.
양대리님과 비교하면?
예, 뭐 김승혁 바리스타님 같은 분이랑 비교하면 초급자, <laughs> 양대리와 비교하면 고급까지 <laughs> 할 수 있을 것 같지만 중급자라고 겸손하게.
<clears throat> 상대적인 고급자군요.
아, 그럼요. 네.
알겠습니다. 그럼 중급자 입장에서는 브루잉 내릴 때 궁금한 게 뭐가 있을까요? 제가 듣고 좀 자세히 알려드리면 좋을 것 같아요.
사실 저 같은 경우는 그래도 제 나름의 이제 고정적인 레시피는 있어요. 나름의 이제 여러 가지 시행착오를 겪으면서 내리는 이제 고정 레시피가 있는데, 그럴 때 제가 쓰는 게 circle pour랑 center pour를 사용을 하고, 그냥 제가 대략적으로 이해하고 있는 범위 내에서 이제 나름 설계를 한 건데, 중급자 기준에서 궁금했던 게 사실 근데 이 둘의 차이를 정확히 모르겠어요. 그냥 이제 어림잡아서 그냥 대충 들은 말로 circle pour가 뭐 전체적으로 적셔주는데 뭐 좋고, center pour는 좀 밀어주는 게 좋으니, 이거 뭐 하리오는 또 center pour가 좋다, 이러다 보니까 섞어서 사용만 하지 이거에 대한 정확한 이해를 모르겠으니까 뭔가 이 두 개 물줄기에 따른 차이점들에 대해서 좀 더 명확하게 알고 싶더라고요.
아주 좋은 질문인 것 같아요. 사실 센터 pour랑 circle pour라는 말이 나온 것도 얼마 되진 않았는데 일단 옛날에는 핸드 드립 방법이나 pour-over 방법으로 많이 얘기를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요즘은 이제 심플하게 센터랑 이제 서클로 얘기를 많이 하죠. 그러면 먼저 이론을 하기 전에 저희가 커피를 내려서 마셔보고 비교해보면서 맛을 먼저 느껴보고 그 다음에 이론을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그러면 가시죠. 그럼 저희는 지금 어떤 걸 하면 될까요?
네, 일단 센터 pour로 내린 드립커피랑 circle pour로 내린 드립커피를 똑같은 비율과 똑같은 분쇄도로 내려서 맛을 비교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쪽을 센터푸어, 여기는 circle pour로 내려주시고 레시피는 20g에 300을 붓는 걸로 하고 물량도 일정하게 하는 게 좋으니까 전부 다 60으로 잡아주시고 60을 5번 나누어서 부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알겠습니다. 그러면 저희가 그래도 하기 전에 옴니를 통해서 저희가 내리는 굵기가 마이크론이 어떻게 되는지 보여드리고 시작하겠습니다.
그래서 굵기는 593 마이크론입니다.
네.
그래서 굵기는 조금 얇다. 선생님이 말씀 주신 20g을 중급자 기준인 제가 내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 부장님께서 circle pour와 center pour로 진행해 주시고 계신데 역시 중급자셔서 그런지 물줄기의 두께, 즉 유속은 굉장히 일정한 편이에요. 그래서 비교하기 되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지금 화면을 보면 아시겠지만 확실히 슬러리 모양도 다른데요. Center pour를 한 쪽은 기포가 많이 없고 이제 가운데 홈이 좀 패여 있는 느낌이고, circle pour를 한 쪽은 이제 에스프레소 크레마처럼 전체적으로 기포가 위에 덮고 있고 미분이 살짝 올라와 있는 느낌이 들고요. 좀 더 평평한 느낌이 있습니다. 물량까지 오차가 플러스 마이너스 1이네요. <laughs> 두 개 같이 내리니까 말씀이 없으시네요. <laughs> 굉장히 집중하신
집중이. 네.
초급자 아니신가요, 혹시? <laughs>
프레젠테이션 가능하죠. 그냥 다 빠질 때까지 기다리겠습니다.
네. 하고 우리 시간도 알면 좋을 것 같아서 다 빠졌을 때 시간도 확인해 볼게요.
그래서 지금 circle pour로 추출한 거는 총 추출 시간이 3분이었고요.
네.
센터 pour는 2분 44초인데 이 차이가 맞을까요?
네. 네, 맞습니다. 보통 center pour로만 진행하게 되면 가운데 물줄기가 형성이 많이 되면서 물빠짐이 좀 원활하게 되고, 또 좀 더 디테일하게 보자면 center pour는 이제 미분의 움직임이 많지 않아서 층분리가 쉽게 되지 않죠. 그래서 조금 더 빨리 빠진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circle pour 같은 경우에는 애초에 이제 골고루 적시는 방법이다 보니까 커피가 전체적으로 잘 적셔져요. 그래서 전체적으로 적셔지는 시간 때문에 오래 걸리는 것도 있고, 또 층분리가 잘 되면서 천천히 잘 내려오는 걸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추출 시간이 느려서 안 좋다는 게 아니라 그만큼 균일하게 잘 적셔지고 있다는 얘기고요. 빠르다는 것도 안 좋다는 게 아니고 이제 그만큼 물길이 빨리 형성되어서 금방 내려왔구나를 보시면 됩니다.
한번 드셔보시죠.
네.
그러면 센터 pour를 먼저 먹어볼게요.
네.
아로마, flavor, mouthfeel 순서로 얘기해 보겠습니다. 부장님 아로마를 맡으셔야 하는데.
아, 맞다.
<laughs>
<laughs> 개인적으로 생각보다 약한 것 같아요. 사실 이 커피가 무슨 커피인지 알고 있는데 그걸 생각했을 때는 오히려 갈았을 때 향만큼 올라오진 않는 것 같아요.
아로마가 좀 강하지 않다.
네.
네. Flavor는요?
근데 마셨을 때도 비슷한 느낌인 것 같아요. 조금은 가볍다? 밍밍하다 그래야 되나? 약간 플랫한 느낌이라서 전반적인 캐릭터들이 좀 떨어지는.
저는 이 커피를 처음 먹어보거든요.
네.
근데 아침이라 그런지 이제 마일드하게 먹기는 되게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밍밍하다고 할 수도 있고 저같이 마일드한 걸 좋아하면 마일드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이제 말씀 들어보니까 이 콩의 어떤 스펙보다는 좀 개성이 막 나온 느낌은 아닌 것 같고요.
네.
Mouthfeel이나 무게감은 어떠세요?
사실 mouthfeel은 조금 텍스처가 있는 느낌이긴 해서 떨어지는 건 아닌데 역시나 맛이랑 전반적으로 봤었을 때 생각하는 강도들보다는 떨어지는 느낌인 것 같습니다.
맞습니다. 저도 강도는 약한데 그래도 스무스하고 약간 가벼운 버터 같은 느낌도 들어서 좋은 것 같아요.
Smooth like butter.
네. <laughs> 그 다음 이제 써클푸어 아로마 먼저 해볼게요.
근데 솔직히 막 대단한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은데 굳이 두 개를 비교하면 이 써클푸어 했을 때 향이 조금 더 나는 것 같아요.
그쵸? 좀 더 진하죠.
아로마적으로는. 네.
네. 네, 떠오른 노트도 센터푸어 쪽은 좀 밝고 허벌한 느낌이었는데 여기 서클 pour를 한 쪽은 아로마가 좀 말린 과일 향이 나고 좀 더 굵거나 갈색 계열이 잘 느껴지는 것 같아요.
마셨을 때도 사실 캐릭터가 이게 더 선명한 것 같아요. 딱 약간 제 기준에서 그 말씀하신 약간 그런 말린 과일 느낌이나 꽃향도 솔직히 올라오는 것 같고.
네. 저도 flavor는 훨씬 더 선명하고 복합적인 것 같고 더 비싼 커피 같은 느낌이 들고요.
네.
근데 mouthfeel은 객관적으로 봤을 때 저는 좀 더 부드럽고 크리미한 쪽은 이쪽인 것 같아요.
네.
근데 여기는 깔끔하고 선명해요. 둘 다 농도가 비슷하긴 하지만 얘는 향미가 선명하고 개성이 강하고 얘는 좀 마일드한데 부드럽고 이제 약간 크리미한 느낌이 듭니다.
맞아요. 그냥 굳이 비교하면 좀 더 뭔가 클린컵이나 마시기 편안한 거는 센터푸어 쪽인 것 같은데 이제 좀 더 캐릭터를 느끼고 싶거나, 그러니까 이거에 비하면 절대 깔끌깔끌거리는 건 아닌데 비교를 했을 때 굳이 뭐가 더 깔끌하냐 그러면은 조금은 이 서클 쪽이 그런 느낌이지 않나.
네. 네.
네.
맞아요.
사실 둘 다 충분히 맛있는데 제 스타일은 사실 써클푸어 쪽인 것 같아요. 저는 캐릭터가 좀 더 나는 걸 좋아하다 보니까.
약간의 그런 자극이 있더라도 그런 flavor가 선명한 걸 좋아하시는군요.
네. 네. 저 확실히 커피에 따라 좀 다르게 내려야 된다고 생각하는 주의인데 이 커피는 개인적으로 이제 이 써클푸어 쪽으로 내리는 게 좀 더 좋지 않을까.
네. 역시 중급자셔서 이런 판단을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laughs> 의문의 1패.
양질이었으면 못했을 거야.
네, 저희가 지금 먹은 건 비교적 라이트 로스팅의 원두인데 시청하시는 분들은 다크 로스팅이나 미디움 다크도 내리실 것 같아서 똑같은 추출로 저희 다른 콩도 한번 내려볼까요?
네. 방금 내린 콩은 이제 콜롬비아 게이샤 washed light하게 볶인 커피였는데 좀 배전도가 다른 커피를 준비해 주셨잖아요. 그럼 지금 커피는 무엇이죠?
네. 지금은 이제 미디움 다크 정도로 볶인 파브스 커피의 모건타운 블렌드인데요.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카페이기도 해서 들고 왔고요. 레시피는 같고 분쇄도까지 똑같은데 물 온도만 91도로 낮췄습니다. 네, 그래서 아까랑 똑같이 센터푸어, 서클 pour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방금 라이트 로스팅 추출처럼 이번에도 유량, 유속 동일하게 하고요. 추출 시간도 pour하는 간격도 비슷하게 하겠습니다.
아우, 향이 다르네요.
아주 일정한 pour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 부장님 내리는 거 보면은 circle pour에서 유속도 일정하신데 circle pour 할 때 돌리는 회전수도 일정하시고 그 원의 반경도 일정한 편이세요.
또 이제 써클푸어, 센터푸어 했는데 지금 좀 신기한 게 배전도가 달라지니까 추출 시간이 빨라졌어요. 아까는 써클푸어 했을 때 3분이었는데 이번에 좀 배전도가 높아니까 2분 47초에 끝났고, 센터 pour도 아까 2분 44초였는데 2분 29초인데 이게 맞는 건가요?
네. 네, 일단은 아까처럼 circle pour가 center pour보다 느린 건 동일하고요. 근데 전반적으로 라이트 로스팅보다 지금 미디움 다크 로스팅이 좀 더 빨리 나오는 이유는 아무래도 이제 로스팅의 밀도 차이인데 다크 로스팅이 라이트 로스팅보다 훨씬 더 많이 볶였죠. 그래서 밀도가 약하기 때문에 그만큼 용해도가 높아서 빨리 녹아내린다고 보시면 돼요.
아주 과학적인.
그래서 같은 분쇄도인데도 이런 차이가 납니다.
네.
아까처럼 아로마랑 flavor mouthfeel 진행해 볼게요. 오늘처럼 비 오는 날에 딱 맞기 좋은 고소한 향이네요.
네. 그래도 사실 갈았을 때 향 생각하면은 그거에 비하면 마일드한 건 맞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강도는 약합니다. 아까보다 차이가 좀 더 클 것 같아요.
네, 되게 단맛 좋고 flavor에서는 개인적으로는 약간 설탕류? 흑설탕까지는 아닌데 약간, 네, 맞아요.
Brown sugar.
그런 계열의 느낌이.
Brown sugar랑 이제 아몬드 이런 느낌이 강하고.
네. 확실히 전 커피에 비해서 질감도 크리미한 것보다 더 있는 것 같은데.
좀 더 점도가 있죠. 되게 밸런스 좋고 산미가 없는 것도 아니에요. 산미도 있고 고소함도 있고 마일드한 커피인 것 같아요. 질감도 좋고. 아쉬운 점이 있을까요, 혹시 이 커피에서?
개인적으로는 크게 아쉽진 않은 것 같아요. 네, 딱 그 배전도에 비해서 되게 좀 편안하게 잘 내려온 느낌이라 저는 개인적으로는 좋습니다.
그래서 중급자분들이라면 예상할 수 있는 이제 로스팅이 좀 어두워질수록 비터함이나 좀 오일리함이 나올 수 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약간 오일리하긴 하지만 되게 긍정적인 오일리함이라 되게 크리미하다고 할 수도 있을 것 같고 되게 자극적인 맛은 없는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써클푸어 비교해볼까요? 아로마도 좀 다르네요.
네. 아로마도 확실히 좀 더 자극적이다. 네. 조금 더 배전도가 높아진 향이 나는 것 같아요.
네. 정확한 표현이세요.
네.
조금 더 볶였다는 느낌으로 강도가 높아진 것 같아요.
네.
다크 초콜릿 같은 아로마.
마셨을 때 약간 더 간 느낌? 아까가 아몬드였으면 이건 약간 더 구운 아몬드.
좋은 점은 저는 약간 말린 오렌지 필 같은 산미가 올라와서 좋긴 하거든요. 근데 이 커피에서는 산미보다는 달고 고소한 느낌, 그러니까 sweet bitter한 느낌이 더 강했으면 좋겠는데 좀 어울리지 않는 산미가 나와서 얘를 먹다 먹으니까 향미의 강도가 강하긴 하지만 조금 자극적이다라고 느낄 수는 있을 것 같아요.
네. 네.
이제 뒤에 살짝 기분 좋지만 그래도 놀랄 수 있는 스모키함이 좀 있기도 하고요.
네. 저도 이제 비슷한 의견인데 확실히 약간 그런 배전도가 높아지면서 오는 스모키함이 좀 더 강하게 느껴지고 질감도 그러다 보니까 전 거는 그래도 되게 마일드한 편이었다면은 이거는 그거에 비하면 확실히 좀 더 입에 걸리는 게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처음에 맛이 임팩트가 있어서 좋긴 하지만 뒤로 갈수록 좀 밍밍해지면서 드라이하고 좀 떫어진 느낌이 약간 있는 것 같아요.
네. 확실히 쓴맛도 더 올라오는 것 같습니다.
네, 아주 충분한 비교가 된 것 같습니다.
그니까요.
네.
저는 사실 아까 게이샤는 무조건 서클 pour로 할 것 같은데 지금은 센터 pour로 내린 게 훨씬 마시기 좋았어요.
그렇죠. 그래서 배전더블로 꼭 비교해 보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럼 저희 시음은 여기까지 하고 정리 한번 해볼까요?
좋습니다. 자, 오늘 커알 브루잉 이제 중급자 편은 제가 궁금해했던 이제 물줄기에 대해서 알아봤는데 이 한번 마무리를 위해서 정리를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정리를 해드리기 전에 일단 드셔보니까 어땠어요? 확실히 차이가 좀 느껴지셨죠?
이게 영상으로 전달될지 모르겠는데 저는 되게 명확했어요.
네.
확실히 뭐 누구나 알고 있잖아요. 중급자 정도 되면 원두나 이제 또 배전도나 이런 거에 따라서 여러 가지 다르게 가져가야 될 점들이 분명히 있는데 저는 사실 물줄기에선 그렇게 큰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안 했었는데 되게 명확하게 나서 저는 그 부분이 되게 개인적으로는 의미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이렇듯이 저도 이제 교육센터에서 교육을 할 때 다양한 이론을 배우는 것도 좋은데 일단 이렇게 직관적으로 먹어보고 비교하는 게 선행이 되면 오히려 흥미도 더 올라오고 감이 빨리 오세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론을 들으시면서 실습도 같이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러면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circle pour와 center pour의 어떤 장점과 단점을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일단 circle pour의 장점은 circle pour를 했을 때는 슬러리가 전체적으로 골고루 적셔지기 때문에 아무래도 커피 입자의 모든 부분이 잘 적셔지겠죠. 그래서 잘만 한다면 channeling을 방지하고 과한 쓴맛이나 과한 신맛을 유도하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전반적으로 커피가 가지고 있는 모든 맛을 무난하게 끌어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장점은 circle pour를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파도가 생기면서 입자의 크기별로 층 분리가 생깁니다. 그래서 작은 미분들은 살짝 위로 뜨고 큰 입자들은 밑으로 가라앉으면서 아무래도 제일 마지막에 있는 부분이 오래 추출되잖아요.
네.
그래서 그 오래 추출되는 부분도 이제 굵은 입자로 바뀌면서 마지막까지도 깔끔하고 텁텁하지 않은 그런 클린 컵을 만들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근데 센터 pour의 장점도 있습니다. 센터 pour도 아까 드셔보시면 아시겠지만 가운데 쭉 부어주고 이제 과하지 않게 적당히 부어만 준다면 아무래도 잘못 돌린 circle pour보다는 훨씬 더 마일드하고 channeling 없이 내릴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아까 크리미한 body를 느끼셨죠?
네.
마지막 커피에서. 그렇듯이 되게 재밌는 게 center pour를 하게 되면 한쪽, 그러니까 가운데 부분만 쫙 추출이 되면서 그쪽에 있는 부분들이 오일이 약간 나와요. 그래서 아무리 종이 필터를 껴도 필터이기 때문에 100% 거르지 못하거든요. 그래서 오일 성분이나 좀 무거운 body감, 좀 크리미한 느낌을 즐기고 싶다면 오히려 center pour를 하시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무엇보다 아까 부장님이 쉬는 시간에 설명하신 center pour를 하게 되면 편하다. 그렇게 또 장점을 볼 수 있겠네요. 그다음에 단점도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단점은 circle pour부터 얘기를 할게요. circle pour가 너무 과했을 때, 너무 과하게 되면 아무래도 소용돌이가 너무 거세지다 보니까 미분이 너무 많이 움직여요. 너무 많이 움직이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성분이 너무 많이 나올 수 있겠고 탁도가 높아집니다. 그래서 커피가 투명하지 않을 수 있게 됩니다. 그런 거 조심해 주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너무 과하게 돌리다 보면 산미와 쓴맛, 단맛이 너무 강하게 나와서 flavor가 좀 복잡하게 느껴질 수도 있으세요. 그리고 과하게 하다 보면은 물줄기가 연습이 안 된 분들은 분명히 channeling이 날 수 있어요. 막 과하게 붓다 보면 이제 립 끝으로 갈 수도 있고 반경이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렇게 되면 channeling이 생겨서 맛이 균일성이 없고 body감도 일그러질 수 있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과할 때는 이런 단점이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고, circle pour가 너무 약하면 또 문제가 생기는데, 너무 약하게 되면 그 dripper 안에 슬러리의 상부 부분만 회전이 된다고 보시면 돼요. 네, 그래서 아랫부분은 이제 전혀 회전이 안 되기 때문에 윗부분만 계속 돌다 보니 과소와 과다의 그런 불균형이 또 생길 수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센터 pour의 단점 중에서 이제 센터 pour 과했을 때는 아무래도 가운데 부분으로 폭포가 친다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한쪽으로 물길이 형성이 되어버리기 때문에 그쪽만 과다하게 추출이 되어서 적당히 오일리한 느낌이 아니라 너무 과한 오일리한 느낌과 좀 텁텁한 느낌을 같이 줄 수 있고요. 그럼 약할 때는 center pour를 해도 아무런 교반이 일어나지 않고 효율적인 추출이 어렵기 때문에 아무래도 수율도 감소할 수 있고 밍밍하고 그다음에 flavor가 좀 밋밋한 느낌을 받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센터 pour든 circle pour든 장점과 단점이 확실하게 있고 방금 우리 tasting 했던 것처럼 어떤 로스팅에 따라 가지고 활용할 수 있는 것도 되게 다르기 때문에 편견을 갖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제가 또 하나 조언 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이렇게 center pour와 circle pour를 비교했지만 선행되어야 할 게 있어요. 그래서 아까 부장님처럼 유속이 일정한 연습, 그러니까 내 물줄기가 처음부터 끝까지 뭐 예를 들면 연필심 한 자루 같다, 그런 느낌으로 일정하게 연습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고요. 그다음에 channeling이 일어나지 않도록 항상 leveling도 잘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고, 그다음에 기본적으로 분쇄도가 일정한 그라인딩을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금 사용한 그라인더는 디팅이긴 한데 너무 이제 저렴한 핸드 그라인더를 쓰게 되면 애초에 입자부터가 불규칙하니까 추출해서 더 많은 편차가 생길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그렇죠. 결론은 좋은 그라인더, 비싼 그라인더를 써라.
마지막 조언은 여러분들이 circle pour와 center pour의 어떤 경계를 두지 마시고 한 잔의 커피를 내릴 때 각 pour마다 이 원두는 이쪽 부분에 center pour를 하는 게 좋겠다, 이쪽은 circle pour를 하는 게 좋겠다 해서 sensory 연습과 함께 브루잉 연습을 하시면서 내가 혼합해서 circle pour와 center pour를 잘 혼합해서 현명하게 드립을 내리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커알 브루잉 이제 중급편은 이렇게 마무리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선생님 말씀을 정리해보면 사실 모든 방법은 장단점이 있고, 그라인더를 이왕이면 가급적이면 좋은 거를 써서 균일하게 그라인딩을 해주고 물줄기 연습도 기본적으로 돼야 되고, 그런 이해도를 가진 상태에서 서클과 center pour를 활용을 하는 건데, 그래서 저는 문득 생각난 게 사실 제 레시피가 center pour와 circle pour를 사실 섞어 쓰고 있어요.
네. 좋아요.
그래서 사실 제 기준에선 마시기 정말 무난한데 개인적으로 더 맛있게 내리고 싶은데 그 방법까지는 이제 몰라서 한번 다음 편에서는 이 중급자의 레시피를 한번 수정을 해보면 어떨까.
아, 좋습니다. 사실 센터랑 서클 말고도 더 세부적인 컨트롤 할 수 있는 변수가 많아서 그럼 그때는 부장님 레시피를 한번 수정해 보겠습니다.
좋습니다. 제가 고급이 되는 그날까지 커알 브루잉 편은 계속됩니다. 그럼 저희는 또 다음에 더 유익한 영상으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to be continue.
To be continue.